이번 한 주 여러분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여러분 무슨 생각을 하셨나요? 우리가 묵상 그러면 여러분 제가 또 반복합니다. 이게 우리 교육이 뭐죠? 반복이라고 그랬어요. 말씀 묵상에 네 가지를 한다고 그랬죠. 말씀 읽으면 우리 묵상한다고 그러잖아요. 뭘 묵상하셨어요? 뭘 묵상하셨죠? 제일 첫 번째가 이 말씀을 통해 내가 읽은 말씀을 통해 이 한 절이든 한 장이 되었던 여기에서 하나님이 누구신가를 발견한다고 그랬어요. 하나님 누구세요? 오늘 읽은 말씀에 하나님 누구신가? 두 번째는 내가 감사할 게 무엇인가를 찾는 거라고 그랬어요. 세 번째가 뭐죠? 내게 주신 교훈이 뭐고 은혜가 무언가를 찾는 거예요. 그 다음에 내가 깨달은 걸로 끝나는 게 아닙니다. 내가 그냥 감상 끝나는 게 아니라 어떻게 하면 내게 깨닫게 하신 그 말씀과 교훈을 가지고 내 삶에 적용하는가. 이게 네 가지, 크게 네 가지라고 그랬습니다. 그래야 이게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제일 첫 번째가 하나님은 누군가예요. 여러분, 말씀이라는 건 하나님이 누군가를 아는 것이지 나의 지식을 많이 쌓기 위한 것이 아니에요. 그 내가 아는 하나님이, 그 말씀이 내게 교훈과 은혜가 되었을 때 그게 내 영의 살이 되고 피가 되는 것이지 그냥 한 번 읽고 지나가는 건 절대로, 여러분 아무리 좋은 고기 먹어 프로틴을 위해서 먹는다 할지라도 그게 내 몸에 하나도 영양가를 주지 못하고 배설물로 나간다면 그 사람은 건강할 수가 없는 거죠. 하나님 말씀이 똑같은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을 믿는 것, 하나님 말씀을, 약속을 믿는 것, 이게 가장 기본이라는 거죠. 자, 그러면 무엇을, 어떤 약속을 믿었는가? 믿음으로 7일 동안 광야 40년을 마감하고, 그쵸? 홍해와 요단강을 기적으로 건넜는데 이제 그렇게도 바라던 가나안 땅이 바로 눈앞에 있어요. 요단강을 건넜어요. 가나안 땅에 들어왔다니까요. 그럼 이제부터 순탄했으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런데 난공불락의 여리고성이 나타납니다. 아까 보셨듯이 그 여리고성은 되게 컸어요. 근데 대조하는 게 있죠. 여리고성을 함락한 후에 그 다음 성이 뭐예요? 아이성인데 그 아이성은 여리고성에 비하면 아이고 너무 쉽게 함락할 수 있다고 교만해서 아이성을 함락하지 못합니다.
문명이 발달한 애굽에서 살았던 이스라엘 백성들, 노예로 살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적을 제압할 만한 소위 말하는 첨단 무기가 있지 않았습니다. 그렇다고 훈련된 정예 부대가 있는 것도 아닙니다. 전쟁에 이기려면 오늘날도 무기가 좋아야 하고 군인이 있어야 되고 뛰어난 전략이 있어야 합니다. 자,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은 아무것도 없어요. 이길 수 있을까요? 세상 생각으로 우리는 여러분 전혀 이길 수 있는 확률은 0.0001%도 없는 겁니다. 그런데 그런 훈련되지 않은 사람이 그냥 하나님이 야, 하루에 한 번 돌고 일곱 번째 일곱 바퀴 돌아, 그 명령에 그냥 순종했다라는 거죠. 여호수아 6장 1절 2절 말씀 보시면 이스라엘 자손들로 말미암아 여리고는 굳게 닫혔고, 이제 그 정확히 얘기해 굳게 닫혔다. 여리고성의 문을 닫으면 절대로 들어오고 나가는 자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출입하는 자가 없더라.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여리고와 그 왕과 용사들을 네 손에 넘겨주었으니. 할렐루야. 하나님의 약속을 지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궁극적으로 자신의 경험이나 자신의 신념이나 과학의 법칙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 것인데, 하나님의 약속은 무엇입니까? 세 가지를 주셨어요. 내가 저 여리고, 두 번째 그 왕, 세 번째 용사들을 네 손에 넘겼다. 여러분, 이거 넘겼다라는 건 과거형입니다. 이미 끝났다는 얘기예요. 너희가 내 말에 그대로 따라가면 그 함락하는 건 내가 할 거라는 거예요. 내가 할 거라는 거. 그래서 7일 동안이란 얘기 뭐죠? 7일은 하나님의 숫자잖아요. 근데 7일 동안 믿은 거예요. 어디까지? 끝까지 믿은 거예요. 마지막 순간까지. 5일 하고 끝나면 여러분 그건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말씀하신 약속 그대로 행하면, 아니 행했더니 여리고성이 무너진 거예요. 우리 살다 보면 굳게 닫혔고 출입하는 자가 없는 인생의 여리고성을 만나는 그런 일들이 있지 않습니까? 우리의 삶에 여리고성이 있어요. 내가 보기에 두렵고 힘들고 내 힘으로 안 되는 그런 여리고가 있다니까요. 아마 공부를 하는 학생들에겐 진학의 여리고가 있을 것이고, 또 취업의 여리고가 있을 것이고, 결혼이라는 여리고가 있을 것이고, 질병의 여리고가 있고, 경제의 여리고가 있고, 인간관계의 여리고가 있을 수 있고, 노년의 여리고가 등 각종 난공불락 같은 여리고를 만날 수 있습니다. 좋은 회사 들어가면 말이죠. 뭐 대단한 것 같죠. 여러분, 로펌에 들어가서 정말 뭐 몇십만 불 뭐 버는 애들 봐보세요. 자유의 시간이 없어요. 매여 있어요.
아니, 그게 불행이라고 얘기하는 건 아니에요. 그런데 그게 진정한 행복을 준다고 생각했는데 행복 아니라고요. 그거 하면 행복, 이제 불행은 없을 거야. 천만의 말씀이요. 그런 건 없어요. 우리 삶의 여리고는 늘 있어요. 그럼 어떻게 합니까? 여리고가 내 앞에 있다고 생각하면 불평과 원망을 제일 먼저 할 겁니다. 여리고가 자신의 무능력이 있다고 생각하면 절망할 것입니다. 여리고가 처음부터 잘못된 길이었다고 생각하면 후회할 겁니다. 이럴 때 붙들어야 할 것이 무엇인가? 바로 하나님의 약속이라는 거예요. 이때 내 믿음의 실력이 발휘되는 거예요. 믿음은 하나님과 하나님이 주신 약속을 붙드는 거예요. 이 약속이 상식적이지도 않고 과학적이지도 않고 합리적이지도 않고 논리적이지도 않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여호수아와 그의 백성들은 하나님의 약속을 믿었습니다. 어떤 믿음이었어요? 단 하나였어요. 여리고와 왕과 용사들을 내게 넘겨주었답니다. 넘겨주었다. 이게 단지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말씀일까요? 하나님의 말씀은 뭐라 그랬어요? 양면의 날과 같이 아주 아주 예리하여서, 그쵸? 영과 혼과 관절과 골수를 쪼개고도 남는다고 그랬습니다. 생명력 있는 말씀, 능력의 말씀이라고 그랬어요. 그 말씀이 우리에게 들어오면 그게 이해가 되지 않더라도 내가 그 하나님이 하신 말씀은 그대로 이루어진다. 에스겔서 17장에 나온 말씀처럼 하나님이 하신 말씀은 그대로 이루어진다라고 말씀하신 그 말씀대로 하나님은 그 일을 이루시는 거예요. 왜? 약속했기 때문에. 오늘날 예수님의 이름으로 우리가 어떤 죄를 지어도 주님께 용서를 구하면 용서해 주시는 이유가 어디 있습니까? 우리가 이뻐서 잘나서 뭔가 하나님께 뭘 드려서 아니요. 약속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 때문이라는 거예요. 그 언약 때문에. 그 언약, 약속 때문에 용서해 준다. 이게 복음인 거죠. 종교개혁자인 칼빈이 믿음이란 세상에 대하여 눈을 감고 하나님에게 귀 기울이는 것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맞아요. 이제 현실을 보던 나의 눈을 들어 하나님의 약속을 바라보는 믿음을 가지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여호수아 이스라엘 백성들의 믿음은 하나님의 약속을 순종하는 믿음이었습니다. 너무 또 쉽죠? 아, 그것도 아는 얘기인데? 늘 순종하라고 그랬는데? 맞아요. 근데 이게 쉽지가 않잖아요. 여기 보니까 여리고를 도니라고 말합니다. 영어 성경에는 The army had marched around them 그랬습니다. 여리고를 두루 돌았다.
자, 딱 한마디였어요. 넘겨줄 거야. 넘겼어 너에게. 그랬는데 돌기 시작하는 겁니다. 아, 참 어떻게 보면 너무 허무하다. 이렇게 그 말만 했는데 돈다는 건 참 돌았다. 생각도 해봐요. 정신 나갔네. 저게 가능할까라는 생각을 한다니까요. 우리 안 그런가요? 약속을 절대적으로 믿었으면 어떻게 했어야 하는가를 보여주는 말씀이라 생각합니다. 여호수아 6장 3절에 그 똑같이 여리고성을 함락하는 그 이야기를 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너희 모든 군사는 그 성을 둘러 성 주위를 매일 한 번씩 돌되 엿새 동안을 그리하라. 그러면서 4절 5절 이렇게 나옵니다. 제사장은 일곱은 일곱 양각 나팔을 잡고 언약궤 앞에서 나아갈 것이요 일곱째 날에는 그 성을 일곱 번 돌며 그 제사장들은 나팔을 불 것이며 제사장들이 양각 나팔을 길게 불어 그 나팔 소리가 너에게 들릴 때는 백성은 다 큰 소리로 외쳐 부를 것이라. 그리하면 그 성벽이 무너져 내리리니 백성은 각기 앞으로 올라가리라. 자, 6일 동안 도는데 이런 상상을 해봤어요. 첫 번째 돌 때는 여리고성에 있는 사람들이 지켜볼 거 아니겠어요? 쟤 뭐 하는 거야, 쟤네들? 이스라엘 백성이라고 들었는데 쟤네들이 뭐 하지? 근데 성을 한 바퀴 돌고는 그냥 숙소에 가서 자는 거예요. 둘째 날만 또 도네? 또 돌면은 장난꾸기가 있는 분들 뭐 하죠? 여러분 옛날에 우리 육교에서 뭐 했죠? 조그만 돌도 톡톡 던지지 않았어요? 나만 했나? <laughs> 기억해요, 친구들하고. 그 던지고는 확 도망갑니다. 걸리면 혼나니까. 아니, 돌을 던지지 않겠어요, 쟤네들? 어떻게 반응하나? 근데 반응을 안 하네. 3일째 갔어요. 그럼 이제 여리고에 있는 사람이 뭐 할까요? 더 심하게 장난꾸는 사람 뭐 하겠어요? 돌을 큰 거 던질 겁니다. 죽던 살던 던질 겁니다. 여러분 6일 동안 그랬으면 점점 여리고에 있는 사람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피해를 주려고 별의별 생각을 했을 수도 있다라는 거죠. 그런 모험적인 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6일 동안 돌라 했더니 6일 동안 돌았어요. 너무나도 합리성이 없잖아요. 합리적으로 타당한 명령이 아니에요. 또 하나, 사람이 누구의 지시를 따르려면 실용성이 있어야 합니다. 실제 쓸모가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렇게 해봤자 아무 소용없어. 그러면 안 합니다, 사람이. 그걸 통해 내게 돌아오는 게 뭔데? 라고 묻습니다. 근데 아무것도 돌아오지 않는다면 내가 굳이 그걸 할 필요가 있을까? 내 시간 들이고 내 에너지 소비할 필요가 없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에 더해서 뭐예요? 제사장은 일곱은 일곱 양각 나팔을 잡고 언약궤 앞에 나아가라고 말합니다. 일곱째 날에 그 성을 일곱 번 돌고 난 다음에 양각 나팔을 길게 불면 백성들은 큰 소리로 외쳐 부르라, 고함을 지르라, 함성을 지르라 합니다.
근데 여러분, 양각 나팔은 실용적인 전쟁 도구가 아니에요. 제사장들이 부는 나팔은 제사를 위해, 예배를 위해 부는 나팔이에요. 나팔. 전쟁용이 아니라고요. 뭐 우리가 말하는 트럼펫이 아니라고. 법궤 역시 여러분 전쟁 도구가 아니에요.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법궤를 들고 지금 가는데 이건 지금 무엇을 얘기하는 거예요? 양각 나팔이나 법궤는 어디에 있어요? 법궤가. 이 나중에 예루살렘 성전 짓고 다윗이 지성소에, 그렇죠? 솔로몬 지성소에 모셔둡니다. 또 Holy of Holy에 모셔두는데 이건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제사드리는 데 쓰는 기구라는 거예요. 무엇을 얘기할까요? 지금 여리고성을 돌고 있는데 여리고성의 이 모든 포맷을 보면 다른 거 아닙니다. 하나님께 순종하여 제사드리는 모습을 연상케 하고 있어요. 동물만 잡지 않을 뿐이지 언약궤를 앞에 내세우고 제사장이 돌고 이 모든 것들은 전쟁에 쓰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여기서 뭘 얻느냐? 아, 예배드리는 자세였다라는 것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여리고성이 무너졌던 것은 그들이 힘으로 이긴 것도 아니요, 무기력도 아니요, 전략도 아니요, 딱 하나였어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여 예배자로 그들이 섰기에 여리고가 무너진 거예요. 그래서 예배가 성공해야 되는 거예요. 예배 승리해야 돼요. 예배 은혜 받아야 돼요. 예배를 하나님께 온전히 드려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한 주의 삶에, 우리 삶에 여리고가 왜 없겠습니까? 예배를 잘 드리면 더 큰 여리고가 오지만 그 여리고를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왜? 하나님과 하나님의 약속을 믿기 때문에. 제가 지난주였나요? 지지난주에 다민족 선교대회 제가 말씀을 전하러 갔잖아요. 말씀을 전하고 나서 똑같이 이제 뭐 저쪽에 가서 이제 특별 출연하는 사람은 저쪽 가서 식사를 하는데, 난 그게 제일 부담스러워요. 이렇게 그래가지고 줄 서서 저도 이제 밥을 타가지고 식사를 하는데 우리 교회 분들이 이렇게 좀 자리를 이렇게 만들어 주셔서 거기 앉았어요. 근데 제가 모르는 분이 한 분이 앞에 앉았어요. 권사님이라고. 근데 그분이 막 아주 밝으신 분이에요. 말씀 잘하고 막 그러면서, 근데 목사님 왜 오늘 영어로 설교했어요? 그래서 근데 그분이 짧은 대화 가운데 그분이 그러는 거예요. 내가 원래는요, 오랫동안 누워 있었어요. 아파서. 어느 교회를 다니다가 지금 이 교회 앞에 살아가지고 그래서 그래도 예배를 드려야 될 것 같아서 나와서 예배를 드리는데 그분이 딱 이 한마디만 하세요. 목사님, 내가 어떻게 건강 회복한 줄 아세요? 난 안 물어봤어요.
본인이 말하고 싶은 거예요. 내가 어떻게 회복된지 아세요? 어떻게 회복됐어요? 예배를 다 드렸대. 이 교회 1부, 2부, 3부 있는데 1부, 2부, 3부 다 드리고 모든 예배를 다 갔대요. 그랬더니 하나님이 고쳐주셨대요. 근데 그분이요, 그 집회하는데 할렐루야 제일 크게 하는 분이에요. 우리 교회 할렐루야 제일 크게 하는 권사님이 여기 계시는데 <laughs> 권사님 명함을 못 낼 정도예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뭐든지 아멘! 아멘 하는 겁니다. 영어도 모르면서 아멘 하시더라고. 뭘 얘기하냐면, 그렇구나. 예배에 목숨을 거니까 하나님이 목숨을 살려주시는구나. 여리고가 그랬어요. 목숨 걸고 돌았잖아요. 형식적으로 돌았다고 생각하세요? 여리고성을 들어가지 못하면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가 없는 거예요. 이 큰 장애물을 어떻게 하든지 통과해야 되는 거예요. 누구의 지시를 따르려면 그것으로 말미암은 유익함이 있어야 합니다. 그 말을 따름으로 유익성이 있어야 따른다고 우리는 생각하죠. 맞는 얘기예요. 근데 피해를 보는 것이 뻔히 논리적으로 예측이 되는데 따르는 사람은 별로 없습니다. 하나님의 지시를 보시면 백성이 소리치면 성벽이 무너져 내린다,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럼 성벽이 무너지면 어느 쪽으로 무너져야 되는 거죠? 합리적으로 생각하면 어느 쪽으로 무너져 이스라엘 백성이 피해를 안 입고 죽지 않죠? 자, 이 성벽이에요. 돌이에요. 무너지면, 바깥쪽으로 무너지면 어떻게 합니까? 돌돈 이스라엘 백성들 또 깔려 죽을 거예요. 그러니 안으로 성이 무너져야 되는 거 아니겠어요? 그건 그냥 제가 여러분이 한번 생각해보라 던진 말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순종하면 우리에게 피해가 되지 않도록 모든 것을 다 아시고 성벽을 무너뜨리는 분이라는 거죠. 바깥으로 무너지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만약 우리가 그 시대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이라고 했을 때 이런 명령을 우리에게 주셨다면 나는 따를 수 있을까? 라고 물어야 합니다. 형평성을 볼 때, 실용성을 볼 때 이건 유익성이 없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하라 했을 때 할 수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게 믿음입니다. 교회 다니다가 내 자존심을 상하게 하는 원수 같은 사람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런데도 용서하고 사랑하라 합니다. 나는 그 용서와 사랑만 하면 되는 거예요. 나머지는 하나님이 하신다는 거죠. 근데 그 나머지, 그 다음 것까지 내가 생각하니까 복잡한 거예요. 안 되는 거예요. 아, 그랬다가 내가 또 피해 당하면 어떡하죠? 하나님께 맡기라니까요. 모르죠. 그래도 나를 피해주면 하나님 어떻게 데려가면 되지, 그 사람.
하나님께 맡기는 거예요, 여러분. 여호수아 6장 8절 9절 보시면 여호수아 이스라엘 백성들이 명령하신 대로 그대로 순종했다고 합니다. 여러분, 순종은 믿음의 또 다른 이름입니다. 순종하는 사람이 믿음 있는 사람이고 믿음 있는 사람은 순종하는 거예요. 진짜 믿으면 순종합니다. 믿음의 열매는 순종으로 나타나는데 믿음의 축복은 순종으로 열매를 맺습니다. 그래서 아들을 믿는 자에게는 영생이 있고 아들에게 순종하지 아니하는 자는 영생을 보지 못하고 도리어 하나님의 진노가 그 위에 머물러 있다고 요한복음 3장 36절에 말씀합니다. 이사야서에서는 1장 19절에 너희가 즐겨 순종하면 땅의 아름다운 소산을 먹을 것이요라고 약속합니다. 여호수아가 여리고성을 돌면서 명령한 것이었어요. 10절에 여호수아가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는 외치지 말며 너희 음성을 들리게 하지 말며 너희 입에서 아무 말도 내지 말라. 그러하다가 내가 너희에게 명령하여 외치라 하는 날에 외칠지니라. 무슨 명령이죠? 아무 말도 하지 말래요. 죽겠네. 아니, 하루를 돌 때는 오케이, 아무 말 하지 않았어. 두 번째 돌 때, 아, 이거 똑같은 거 왜 해요? 할 수 있잖아요. 이틀날에 벌써 그런 말 할 사람이 여기 얼마나 앉아있는지 몰라요. 몇 명 앉아있는지. 그때 이틀 그래서 잘 세 번은 내가 참아야지. 3일 동안 잘 참았는데 여러분 계속 똑같은 것만 반복하면 어떻게 되죠? 제가 만약에 7주 계속해서 똑같은 설교를 한다. 한번 들어볼 수 있겠어요, 여러분? 두 번째, 목사님 지난주 했는데. 세 번째, 왜 또 한대? 네 번째, 왜 그러셔? 다섯 번째, 장로님들 해서 저 설교 그만하라고 해야 되지 않나? 라고 말할 거예요. 그쵸? 안 할 거예요, 여러분은. 그래, 안 할 거예요, 안 할 거예요. 근데 무슨 말이라도 할 거라는. 근데 하나님이 아무 말도 하지 말래요. 아무 말도 하지 말래요. 여러분, 아무 말도 하지 말라고 그러면 더 말하고 싶은 게 인간이에요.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불평과 원망의 선수들이에요. 그러니까 얼마나 불평하고 원망하고 싶겠어요. 불평은 다른 사람에게 크게 전염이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조금만 어려움이 오고 자신들의 마음에 맞지 않으면 불평 원망을 했던 사람이에요. 그것이 이스라엘 사람만 안 그런 것이 아니라 이게 인간의 속성입니다. 돌면서 누군가 부정적인 말을 하게 되면 금방 백성들은 부정적인 말을 하며 불평을 원망을 하게 될 것인데, 그러면 그 명령에 순종을 할 수 있었겠는가? 그런데 희한하게도 거기에도 순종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논리, 아니면 모든 것을 동원해 봤을 때 이건 말도 안 되는 이야기를 순종했어요. 무엇으로? 믿음으로.
사랑하는 성도님들, 교회에서는 요만큼이라도 부정적인 말을 하지 않으시기 바랍니다. 요만큼이라도 누구를 흠집는 일을 얘기하지 않으시기 바랍니다. 그건 전염성이 커요. 사단이 그걸 크게 역사하게 만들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섰을 때 우리에게 주어진 이 과제를 잘 통과하기 위해서는 여러분 입 다물고 하나님이 하시라는 거 뭐예요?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겁니다. 저는 여러분이 같은 말, 같은 마음, 같은 뜻으로 같은 방향을 바라보고 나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 마지막으로 믿음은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 대로 되어지는 것을 믿는 겁니다. 아, 하나님이 하신다겠다는 그 믿음대로 그냥 하나님은 하신다. 그들의 선조들은 이런 믿음이 없어서 40년 동안 광야에서 방황했어요. 결국 가나안 땅에서 모두 세상을 떠납니다. 이유는 불평과 원망 때문에 인생이 가나안에서 끝난 겁니다. 축복의 땅을 눈앞에 두고 원망과 불평을 한 인생은 마감했어요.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너무나도 그걸 잘 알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렇지 않겠어요? 모세가 리더십을 내려놓고 모세마저도 요단강을 건너 가나안 땅에 가지 못하고 모세가 함께 나왔던 1세대는 다 가나안에서 죽었고, 그러면 거기에서 태어난 2세대들이 여호수아와 함께 요단강을 건너가서 제일 먼저 뭘 생각했을까요? 원망 불평은 금지다. 원망 불평은 안 되겠구나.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똑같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아무 말 하지 않고 여리고를 돌았을 수도 있습니다. 근데 더 중요한 건 그 믿음의 결과가 무엇이었는가 중요한 거예요. 믿음의 결과는 무엇이었죠? 여리고성이 무너졌다라는 거예요. 저는 이게 하나님의 말씀대로 성은 무너져 버렸어요. 안으로 무너진 것이지 바깥으로 무너진 것이 아니라는 거. 그래서 히브리서 11장을 저희가 시작하면서 믿음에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라고 그랬습니다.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내가 믿습니다. 그 언약을 내가 믿습니다. 순종할 때 여러분 그 순종에 대한 결과가 뭐죠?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증거하는 삶이 되는데 그게 바로 믿음의 사람이라는 거죠. 자신의 힘과 능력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나님께서 무너뜨린 것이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의 믿음을 보시고 그 믿음의 은혜를 베풀어 주신 것이에요. 믿음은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이 하나도 없습니다. 그러나 믿음을 통해 누가 일을 하십니까? 하나님이 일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여러분의 삶에 일하시게 하세요.
우리에게 믿음이 없다면 여리고성이 무너지는 것이 아니라 우리 자신이 무너집니다. 그거 아셔야 돼요. 내 앞에 어떤 여리고가 있다면 저 여리고성이 믿음으로 무너지지 않는다면 여러분, 그건 승리는 딱 하나예요. 한 사람만, 한쪽만 이기는 거죠. 양쪽 다 이기는 건 없어요. 특히 우리 신앙생활은 더 그렇습니다. 유혹도 그렇고 죄도 그렇고 내가 죄를 이기지 못하면 내가 지는 거거든요. 유혹을 이기지 못하면 내가 유혹에 넘어가는데 여리고성을 믿음으로 무너뜨려야만 여러분 내가 사는 거예요. 그러므로 하나님 우리에게 죽음도 고통도 질병도 슬픔도 아픔도 없는 영원한 천국, 찬란한 천국을 예배해 놓고 있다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땅에 얼마나 살겠어요? 그냥 우리 언젠가는 천국에서 다 봐야 되지 않겠어요? 천국 다 가야 됩니다. 아니, 이렇게 예배 드리고 있는데, 예배까지 드리는데 천국에서 못 본다? 여러분 억울하지 않아요? 뭐 매주는 못 와도 말이죠. 그래도 가끔이라도 갔는데 말이에요. 천국은 가야 될 거 아니에요. 더 잘 수 있는데 나왔잖아요. 더 쉴 수 있는데 나왔잖아요. 천국 가는 길 이미 예수님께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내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다 그랬습니다. 또 나아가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여러분, 예수를 믿는 것, 이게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야 하는 목적 중에 하나였어요. 하나님 약속한 땅에 들어가는 것. 여러분, 우리가 그 언약으로 하나님의 땅에 들어갈 수 있는 우리의 신분이 변했다라는 거 다시 한번 확인하시고, 천국이 있다고 믿고 예수님을 구주로 믿으면 여러분 천국 가는 건 당연한 것입니다. 근데 그 천국을 우리에게 약속하셨지만 여전히 우리는 이 땅을 살기 때문에 여러분 이 땅에서도 믿음으로 살 때 천국의 어떤 귀한 것을 누리며 살 수 있는 은혜와 특권을 주셨다는 것도 믿으시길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므로 믿음으로 살아가는 인생길에 다가오는 갖가지 여리고성을 여러분 무서워하지 마시고 두려워하지 마시고 오늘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했던 자세처럼 하나님과 하나님을 언약을 믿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그리고 그대로 될 것임을 믿는 우리 믿음의 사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